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또 우리 삼색이 치즈 얼굴 보기 힘들죠. 저 봐요. 둘이서 아마 정신없이 먹기 바빠요. 밥 먹을 때는 얼굴 보기가 힘듭니다. 우리 삼색이하고 치즈는. 그리고 여기 세팅해서 저리로 가지고 가거든요. 요즘은 아이들 조금 따뜻하게 이래 해서 가지고 오거든요. 날이 지금 많이 찹습니다. 오늘 조금 날씨가 춥네요. 여기는 지금 오늘 비가 올 것 같은 새까만 날씨예요. 용감이가 삼색이 치즈가 나와 있는 바람에 쫓겨서 갔는데, 다롱이가, 다롱아! 역시 다롱이가 아까 전에 쫓겨갔거든요. 그러니까 다롱이가 지금, 다롱아! 다롱이가 안 보여요. 다롱이가 겁이 많았어. 용감이 지금 신났습니다. 다롱이 오든 말든 막 혼자서 이것저것 다 먹고 있어요. <laughs> 용감아, 다롱아, 다롱이. <laughs> 그래, 아롱. 다롱아. 다롱이가 쫓겨서 지금 어디까지 도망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보이지를 않아요. 아롱이는 다 먹었어. 우리 아롱이는 항상 제일 먼저 여기 오면 제가 짐을 풀어서 주고, 여기서 대충 아이들 이래 용감이 아롱이 거는 세팅해서 주고 저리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는데 다롱이가 저리로 이래 삼색이 치즈가 있으니까 저리로 이래 쫓겨갔는데 지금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 있어, 있어, 있어. 너 있어, 거기. 응? 있어. 내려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말고 저기로 가. 어서. 다롱이, 아롱이 절로 가, 절로, 절로. 여기 있어, 가만히 있어. 자, 옳지. 그래. 제가 보면 딱 얌전히 밥 먹는 척을 해요. 어서 거기 가만히 있어. 저리로 나오면 용감이하고 또 부딪히거든요. 여기 아이들은 이래 습관적으로 이래 따로 먹던 버릇이 되었어요.
지금 신났어요. 다롱이가 오든 말든 용감이 일단 먹고 보자. 아유, <laughs> 어린아이가 되더만은 먹는 거는 그래도 잘 먹어요. 예전에 같으면 아이가 엄청 안 먹고 이래 애면하게 이래. 조금만 오늘은 제가 살짝 이래 밥 먹으러 오는데 살짝 쓰다듬어 주니까 다롱아! 아우, 다롱이가 여기 와서 기다리고 있는가 봐요. 다롱아, 그래 그래. 아유, 이 도망왔어 이쪽으로. <laughs> 아유, 이 세상에. 그래 그래, 우리 다롱이야 이쪽으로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아유, 이 자, 우리 가만히 있어. 응, 아니, 아니. 우리 그래, 우리 다롱이 봐요. 여기 왔었어. 어? 가만히 있어. 이거를 좀 줘야 되겠어요. 엄마가 너 거 맛있는 거 먼저 다 먹었다 막. 응? 다롱. 그지? 아이고 세상에. 자, 이거 맛있는 거. 다롱이 저. 우리 다롱이 저 이거 먹. 그거 먹. 아유, 이 세상에 도망쳐서 아까 저 앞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아이고, 아유, 우리 다롱이 그것도 영양가 많은 거야 먹으나. 이것도 영양가 많아요. 어서 그래 먹어. 괜찮아, 괜찮아. 어서 먹어. 겁이 많아가지고 봐요. 어서 먹어. 그거는 황태인데, 황태도 많이 먹으면 안 되거든요. 저래도 저 정도 먹어도 영양이 엄청 칼로리예요. 낭이들은 이래 우리 10분의 1이기 때문에. 어서 먹고 있어. 아유, 영리한 거 저쪽에서 쫓겨서 이리로. <laughs> 그래, 앞으로 거기 있어. 아우 참. 하늘아, 하늘. 하늘이는 쫓기지도 안 하고 밥 먹을 때 제일 이래 편안하게 그래도 먹어요. 그래, 벌써 어릴 때부터 밥 먹는데 쫓겨다니고 그러지를 안 했거든요. 그런데 용감이하고 다롱이는 끊임없이 쫓기다니고. 아휴, 어머, 애처로워. 그래, 배낭이는 또 안 보이네. 자, 나. 자, 자, 자. 우리 하늘이 그거 먹고 있어. 어?
우리 하늘이는 봐요. 아유, 편안하게 저래 먹으니까 얼마나 아이가 안정되고 이래 놀래고 이러는 게 없거든요. 근데 용감이하고 다롱이는 끊임없이 밥을 먹을 때 아이가 쫓기다니고 이러니까 아이가 항상 불안해 하더라고요. 어서 먹고 있어. 가만히. 어서 먹어, 먹어. 괜찮아. 먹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영리한 게 쫓겨서 저쪽 끝에서 쫓겼거든요. 예, 확실히 다롱이는 여기 줘야 아이가 편안하게 먹어요. 쫓겨갖고 이리로 돌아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도 영리한 게 여기 밥 먹으면 편안하고 여기 있으면 제가 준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둘러서 쫓겼어. 그래가 아유, 오는 거 봐요. 여기 먹어야 다롱이는 많이 떨어뜨려 놔야 되거든요. 그래야 용감이는 다 먹고 올라가네요. 다롱아 먹고 있어. 그래서 봐요. 저렇게 아이가 편하게 먹는 아이를 갖다가. 용감이는 방금 세상에 용감이가 다롱이 맛있는 거 막 하루하고 같이 겸해갖고 다롱이 나눠야 되는데 용감이가 아롱이한테 쫓겼어서 또 간 것 같아요. 아우, 아롱이가 저러니까 봐요. 엄마를 쫓고 그래요. 저 용감아, 아줌마 보자. 용감, 니 엄마 또 쫓았지? 어? 아롱. 아롱이 안 되겠네. 용감이가 <laughs> 요즘 아들한테 쫓겨다녀요. 용감아, 아유, 서러워서 그지. 이 배금 이 안 되겠다 아들이. 어? 용감, 저 봐요. 마침 다 먹었거든요. <laughs> 전에 훈계하더만 이제 요즘 다 데려 아롱이한테 쫓겨다니고. 아롱아, 너 <laughs> 저 봐요. 이러니까 다롱이가 여기 있으면 막 싹 쫓겨다니거든요. 그러니까 막 그나마 엄마라고 이 아롱이가 조금 조심을 해도 봐요. 용감, 어? <laughs> 눈 봐요. 눈이 반짝반짝하죠. 너 왜 엄마한테 그러는 거니? 어? 아롱아, 아롱, 어? 누가 아들이 엄마를 쫓아버리고 그러는 거니? 어? 누가 그래랬어?
아롱, 그러면 안 돼요. 어? 무럭하는 줄 알아갖고. 용감, 그지? 어? 용감이는 저쪽으로 어디서 내내려오는데. 아유, 자식을 다 키워놨더만은 엄마를 쫓아버리고, 이 뭐 하는 짓이에요? <laughs> 오늘 제가 또 빨리 하고 영상을 너무 길게 찍으니까 여기 보시는 구독자님이나 유치님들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영상도 제가 볼 만큼만 보시고 하시면 돼요. 어차피 제가 뭐 유튜브 수익은 정말 없거든요. 6개월에 한 번씩 어떨 때는 6개월 넘어서도 나오고 100달러가 그래요. 그러니까 유튜브 수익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제가 신경을 쓰지를 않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유튜브 수익이 되면 좋은데 그러지를 못하네요. 제가 또 영상 찍는 기술도 없고, 예, 솔직히 휴대폰도 이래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러려면 많은 시간과 장비와 여기에 또 투자를 해야 돼요. 저는 그럴 처지가 못 되거든요. 여기 아이들 밥 챙기 먹이는 경비만 해도 제가 지금은 많이 조금 나이에 부담스러워요. 어디 전혀 후원을 받지 않고 제가 이래 아이들 챙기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래서 다른 데 전혀 지출을 못해요. 이런 휴대폰도 최저의 경비가 최고 이래 산 휴대폰이거든요. 그래서 이래 휴대폰 화면이나 이런 것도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다른 영상을 이쁘게 찍어서 조회수나 구독자 수를 늘릴 수가 없어요. 그래도 간간히 구독자 수가 조금씩은 이래 늘어나더라고요. 그래 감사하고요. 항상 부족한 영상을 이래 다들 시청해 주시니까 정말 이래 감사드리고요. 모든 게 조금 제가 이제 나이에 여기 얽매이가 할 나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이래 좋은 휴대폰 사서 편집을 해서 이래 전적으로 후원을 받으면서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눈도 나쁘고 제가 댓글도 답변을 제 영상 댓글 답변을 하지 못하는 게 눈이 엄청 나빠요. 엄청 나빠서 때로는 글이 조금 이래 퍼져 보이거든요. 간간히 다른데 답방을 가서도 댓글 다는 게 엄청 힘들어요. 긴 댓글을 달지를 못합니다. 영상은 시청을 하거든요. 근데 긴 댓글은 제가 너무 건강이 안 좋아서 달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영상은 짧은 댓글 남겨두고 영상은 켜놓고 꼭 시청을 해요. 그러니까 다들 이래 그런 점 이해해 주시고요. 원래 눈이 안 좋은 데다가 여기 지금 유튜브 이래 막 찍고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 또 눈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또 봐라, 저 봐라, 또 엄마 딱 쳐다보고 이봐요. 이 아롱이 아웅 아웅 할래? 엄마 봐라. <laughs> 저 봐요. 이 봐요. 엄마한테 아롱이가 저 봐요. 아롱아, 엄마한테 왜 그러니? 저 봐요. 자꾸 제가 영상을 끄고 그거 해야 돼서. 다들 오늘도 조용한 아이고, 저 봐요. 오늘도 다들 즐거운 날 되기 바랍니다. 저 봐요. 저래요. 아롱이가 저래요, 엄마를. 아유, 아롱이 엄마한테 대 들고 저라는 거 봐요. 제가 가서 그거 해야 되겠어요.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